그때 나한테 왜 물어봤어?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봤잖아.
그냥 궁금해서.
그럼 넌 남자친구 있어?
아, 이렇게 오니까 더 좋다.
나도 누나랑 오니까 너무 좋아.
원래? 저기요, 그쪽 둘만 온 거 아니고요. 우리 다 같이 온 그런 여행이거든요.
둘이 여행 가고 싶어서 우리 이용한 거 너무 티내는 거 아니야?
야, 너무한다.
바다 이쁘다.
드디어 오늘이다.
짠! 들어는 봤나? 한윤지표 국물 떡볶이.
싸.
우리 누나 못하는 게 뭐야? 요리도 잘해. 착하고 이쁘고 깜찍하고 요정 같고.
더 해봐. 더.
누난 다 좋은데 하나만 고쳤으면 좋겠어.
뭐?
내 심장.
<laughs> 아, 그 니네 먹고 싶은 거 다 말해. 내가 다 해줄게.
왜? 못 찾아?
응, 그릇 있다 그랬는데 없네.
어? 우리 일회용 그릇 안 샀었어?
어, 펜션에 있다 그래서 안 샀는데. 나 편의점 가서 일회용 그릇 좀 사올게.
아, 아이,
나! 나도 같이 갔다 올게.
아, 맞다. 여기 편의점 없는데.
너도 도망 나왔구나?
어, 그렇지 뭐. 음. 여행도 왔으니까 둘만 있을 시간은 줘야지.
둘이 진짜 좋아하나 보더라.
그러게. 보기 좋더라, 야. 너 그거 알아? 나 고등학교 때 너 좋아했었다.
네가 좋아했던 애가 어디 한둘이냐? 너 윤지도 좋아했잖아.
어머? 한윤지? 아, 진짜 아니거든?
아니긴 무슨. 너 맨날 윤지한테만 말 걸고 그랬으면서?
아, 너랑 친해지려고 윤지한테 말 걸었던 건데.
어떻게 주변에 편의점이 하나도 없냐.
그러게.
저기서라도 좀 빌려볼까?
근데 그때 나한테 왜 물어봤어?
뭘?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봤잖아.
그냥 궁금해서.
그럼 너 남자친구 있어?
아니?
그럼 좋아하는 사람은?
아, 조용하면 되잖아. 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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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왔어?
소금이랑 그릇이랑 바꾸기로 했어.
안녕하세요.
왜 그릇 들고 왔는데?
네. 같이 놀아요. 오늘 날도 날인데, 어?
아, 같이 놀아요, 같이 놀아요. 아휴. 지혜 손에 손이가.
지혜 손? 나?
그게 아니라 내 말을 잘 들어봐. 내가 아는 아이 중에 지혜라는 아이가 있거든. 물론 너의 이름도 지혜야. 그치만 지혜가 너만 있는 건 아니지. 그건 굉장히 이기적인 생각이야. 그렇다고 내가 다른 지혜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건 아니고 바로 너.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너.
야, 너네 뭐해? 빨리 와!
갈게. 고백하기 좋은 최고의 타이밍. 서로의 마음이 맞은 순간 언제나.
시작될 거야. 느낌이 와. 너를 생각하면 할수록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 처음이야 이런 느낌. Falling in your eyes. 너도 나와 같은 맘일까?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 어떡해.
내 맘 미칠 것 같아. Oh, 느낌이 와, 느낌이 와. 운명 같은 이 순간 어떤 말로도 내 맘.